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승달농기계입니다. 오늘 올릴 영상은 M135X 135라고 써져 있는 거, 그러니까 팬벨트가 벨트 하나로 해서 에어컨까지 돌리는 기종입니다. 여기 보시면 측면 그릴에 12mm 볼트가 4개가 있습니다. 4개를 분해하고 좌측과 우측 동일한 방법으로 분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 운전석에 앉아서 오른쪽을 보시면 이 고정되어 있는 고정 너트가 있습니다. 19mm입니다. 19mm. 19mm는 자, 이렇게 풀어 주신 다음에 볼트를 분해를 장력을 해지해야 됩니다. 이게 장력 볼트입니다. 장력. 분해를 하는 데 있어서 강한 토크로 조여져 있다면 강제로 분해를 하실 때 이렇게 제끼게 되면 텐션 브라켓가 파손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몽키로 버티면서, 몽키 스패너로 버티면서 너트를 누림을 주시면, 유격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걸 브라켓가 파손이 되지 않을 겁니다. 간혹 농가에서 하시다가 브라켓를 파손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의치 않다면 또 하나의 방법은 너트를 산소나 아니면 토치 이런 걸로 살짝 이렇게 열을 가하면 잘 풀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19mm를 장력을 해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9mm 복수를 놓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시키면 장력이 해제가 됩니다. 자, 보시면 벨트를 당기면 tensioner가 위로 상승하게 돼 있습니다. 이러면 벨트가 헐거워지게 됩니다.
자, 분해를 하시는 건 쉬운데 조립을 하실 때 벨트에 들어가는 위치를 혼동될 수가 있기 때문에 분해하시기 전에 사진을 이렇게 좌측과 우측을 사진을 찍어서 보관하신 다음 분해를 하시면 쉽게 조립하실 수 있을 겁니다. 벨트는 교환을 안 해 보셨다면 기록을 안 하면 조금 헷갈립니다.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요. 기록을 잘 해 두셨다가 우리 영상에 올려 놓겠습니다. 벨트를. 그리고 벨트를 교환하실 때 벨트만 교환하시지 말고 이렇게 텐션 베어링. 자, 여기 지금 상단부에 있는 텐션은 상태가 괜찮은데요. 이쪽 하단부는 베어링 소리가 납니다. 총 3개가 들어가는데요. 벨트를 교환하실 때 동시에 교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벨트만 저도 경험이 없을 때는 벨트만 교환을 했는데요. 이 텐션 베어링이 소착돼 가지고 벨트가 또 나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동시 교환을 권장합니다. 총 3개입니다. 3개를 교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두시고 반대쪽 그릴을 분해를 해야 됩니다. 자, 반대쪽 그릴 이쪽도 12mm 4개가 되겠습니다. 자, 에어컨 컴프고요. 이쪽에 tensioner가 있고요. 그래서 총 3개의 텐션 벨트 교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벨트는 교환할 거니까요. 횡에 한 단씩 한 단씩 빼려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가위로 절단하겠습니다. 절단을 하고요.
신품은 팬 날개에 벨트를 한 단 한 단 끼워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벨트를 넣기 전에 이 tensioner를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17mm입니다. 17mm. 17mm를 누르게 되면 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반대쪽으로 가서 반대쪽은 잡아당겨야 풀립니다. 잡아당기는 쪽으로. 자, 볼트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분해가 되고요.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조립이 되는 겁니다. 자, 17mm 볼트입니다. 자, 보시면 자, 이렇게 커버가 들어갑니다. 먼지막이 커버, 그 다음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베어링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세 개가 다 부품이 동일합니다. 이 엔진 같은 경우는 대부분 구형들이나 기존의 그 엔진들을 보시면은 이 팬의 안쪽은 워터 펌프가 부착이 되어 있는데요. 얘는 그렇지 않고요. 밑에 부분, 이 밑에 풀리가 워터 펌프입니다. 일단 얘는 순수 베어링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사용하게 되면은 팬의 베어링도 소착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해할 때 베어링 상태가 괜찮은지 확인하시고, 자, 워터 펌프 같은 경우는 흔들리는가 보시고 밑부분에 부동액이 보이는지 확인하시고 조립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텐션 베어링입니다. 이게 텐션 베어링 3개가 들어갑니다. 3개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벨트가 이렇게 다 걸렸다면 벨트 홈과 풀리의 홈이 이탈하지 않고 잘 꼽혔는지, 자, 크랑크 풀리하고 또 오토펌프 풀리, 그리고 펜, 자, 반대쪽으로 와서 에어컨 풀리, 확실히 다 잘 들어갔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자, 다 들어갔다면 tensioner에 리턴 스프링이 들어있기 때문에 장력이 약간 부족해서 발전기에 벨트가 걸기가 어렵습니다. 그럴 때에는 장력을 조절하는 텐션에 발전기 사이로 넣고 텐션을 들어주게 되면 발전기에 벨트를 조립하는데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벨트를 마지막에 조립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다 됐다면 장력 볼트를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장력 볼트는 기준치가 있는데요. 기준치를 설명하기는 어렵고, 지금 예전에 그 조여있던 자국이 있죠? 자국에 맞춰서 조여주시고, 여기서 한 반 바퀴나 한 바퀴 정도 더 조여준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풀리도 마모가 되고 모든 것들이 새거하고는 틀리기 때문에 조금 더 잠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였는데 작동을 해보니까 벨트가 슬립하는 소리가 난다 그랬을 때는 한 바퀴 정도 더 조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조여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예전에 자국이 나죠? 여기서 반 바퀴 정도 더 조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고정 너트를 고정합니다. 세게 조이실 필요는 없고요. 적당한 토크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해 놓은 상태에서 시동을 한번 걸어 봅니다. 정상 작동하는지.